어.
스파링 살살 해볼까요?
스파링?
그냥 툭툭툭.
되겠냐, 나한테? 새끼야?
전 엠엠에이를 여기가 복싱장인데 어디서 딴 데를 가서 해요?
딴 데 가서 해. 아, 어, 어, 오케이, 오케이.
그냥 툭툭 살살?
울기 없기?
에?
울기 없기?
울기 없기?
어, 울면 안 돼.
오케이.
코피 터지면 지는 거다.
코피 터져도 이거 뭐 그 깽값 없기?
자, 스파링 기록하겠습니다.
그냥 툭툭 주고받는 느낌으로 살살 할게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진짜 때리지 말고.
서로 어, 너무 세게 때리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의상의 의.
자, 터치 글러브, 터치 글러브, 아, 저 심판.
저, 저 누구세요? 아, 신발.
터치 글러브, ready, go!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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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반칙.
어, 왜요?
타임, 반칙.
아, 미끄러진 거예요.
반칙.
터치 글러브 해야지, 터치 글러브.
아니, 글러브 미끄러진 거라니까요.
와, 깜짝 놀랐네.
감점이요.
미끄러진 거예요.
툭툭? 진짜 때리면 안 이거 이거 툭툭 안 했기 때문에 다쳐요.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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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칙, 반칙. 반칙.
잠깐만.
복싱이잖아요.
야, 복싱 발로 차는 게 어딨어?
발차기, 발차기 아니야.
아, 복싱 룰이에요?
복싱 룰이.
야, 씨.
복싱.
엠엠에이 룰.
엠엠에이.
아, 태길이가 원래 엠엠에이가 베이스라서 그럴 수 있어.
아, 오, 형 죄송해요.
아, 아이씨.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이러면 나 진짜로 해.
반칙은 아니죠?
반칙, 아, 반칙, 반칙이긴 해. 복싱 룰, 복싱 룰.
아, 저, 죄송해요, 죄송해요.
복싱 룰이야.
아, 예전에 흥분해서 이런 경우 레디, 파이트!
아니, 아니, 오케이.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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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아니, 발. 아니, 발.
왜, 왜, 왜?
발 밟았잖아, 말.
아니, 아니, 왜, 왜?
반칙이야, 이거.
아니, 그거는 근데 복싱 스킬이야.
원래 있는 기술이에요.
있어, 있어.
기술이라고, 이게?
밟고 상대를 못 도망가게.
아니, 룰을, 룰을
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나도 할게.
아, 오케이.
모르네.
지금부터 그러면 밟을 게 없어.
아, 지금부터 하지 마, 그러면.
발밖에 없.
너무 하이 클래스 기술 쓰지 마.
일단, 파이트!
그 바나나 껍질 밟은 거 있어?
있어, 있어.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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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트!
왜? 왜? 왜?
뒷걸려 잡기는 왜?
내가 뒤돌려치기 했어?
그래!
아니, 백스핀으로 한 건데?
아니, 씨, 다리를 이렇게 쳤잖아, 이렇게.
발로 안 쳤어요.
이렇게, 이렇게 쳤잖아.
이렇게 백스핀으로 이렇게 한 거잖아요.
얘 발차기 못해요?
아니, 권투에서 백스핀 있냐고, 이게 엠엠에이냐고.
발차기
플레이!
오케이.
아, 이게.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나 진짜.
심판이 결정하는 거예요, 진짜로. 어, 진짜로?
나와.
자, ready, ready, ready.
아, 나와, 좀. 아, 진짜 봐.
아, 심판이잖아.
아, 아니, 씨.
아니, 방금은 안 때렸어.
안 맞죠?
아, 아. 아, 너. 아, 아.
왜? 왜? 오케이. 심판 봤어요?
아, 심판이 때리는 게 어딨어.
저 안 때렸어요.
뭔 소리야?
에바야, 이거, 솔직히. 심판이 때리는 게 어딨어.
심판이 못 봤잖아요.
현재 형, 그냥 태길이한테 지면 진다고 얘기해.
아, 이게 무슨 상황이야, 이게. 권투에서 발로 차는데.
아니, 근데 좀 진지하게 임할 필요.
진지하게 좀 해서.
어, 진지하게 할 것 같아.
심판 잘 봐줘. 반칙하는지 안 봐줘. 이 형 또 반칙하려고 그래. 이.
아, 발.
왜? 못 봤잖아.
어, 나, 씨. 어, 나, 씨. 빨리 이거. 에이, 에이, 이거, 이거 해봐.
파이트! 파이트!
아, 아, 심판 좀 알려줘야지.
파이트! 파이트! 계속해, 계속해!
못 봤잖아, 못 봤잖아.
계속해! 파이트!
아, 씨. 아, 씨. 아, 에바네.
파이트! 계속해!
언제까지 이거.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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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오케이, 끝. 여기까지.
끝.
여기까지.
끝.
어.
야, 서로 하면 더 이상한다 하지마.
지, 지.
고생하셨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게
와.
오케이, 오케이.
맞냐? 이게 권투냐, 이게?
박싱, 박싱.
와.
야, 태길이가 확실히 잘하긴 한다.
아, 내가 그냥 오래, 나는 좀 오래 됐지.
야, 근데 너 배웠어? 아, 오래 했구나.
엠엠에이.
어.
아,
파이트, 파이트! 너 확실히 잘한다.
아. 아, 내가 그냥 배운 대로 한 것 뿐이야.
화랑 같아, 화랑.
아.
야, 태길이는 진짜 타고났다, 타고났어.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형, 어? 허리를 써야 돼, 허리를. 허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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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를 지금 안 써야 돼. 형, 지금 어떻게 하냐면, 어떻게 하냐면, 허리를 쓰는 것처럼 보이게 치는 거야. 지금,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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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돼. 허리를 돌려서. 어, 좋다. 좋다. 지금 허리를 쓰는 거야. 아니, 아니, 허리를 어.
왜 그래? 아, 무슨 권투하는데 자꾸 발을 써.
제가 발 썼어요?
아, 발로 쳤잖아.
어? 아니, 허리 돌리다가 이렇게 된다고.
허리 돌리다 이렇게 이렇게
말이 돼요?
아니, 허리 많이 돌리면 다, 다리가 원래 이렇게 되는 게 맞아요. 근데 이게 떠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 아유, 죄송해요. 허리를 너무 돌려봐요. 좋다, 좋다, 좋다. 허리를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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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너무 돌려. 너무 돌려. 그게 아니에요. 두 손으로 하는데 형이
너 해봐. 너 해. 아니, 너 해봐.
허리 돌려.
아니, 뭐, 허리를.
허리를 어.
그만해. 아니, 그니까, 뭐 내가 다 미쳤.
또 봐봐. 또 밀 때 또 허리 허리 안 쓰고 또 손으로 그냥 또
아, 씨발, 이거를, 무슨 상관이야, 문 닫는데.
허리 쓰는 연습을 계속 하라니까요.
이 문 닫는데 이렇게, 이렇게 문 닫는 사람이 어딨어.
습관화가 안 되니까 이게 칠 때도 계속 이렇게 이렇게 치잖아요.
아, 이거 화장실 왜 이래, 씨발. 아, 누가 보면 선수인 줄 알겠어. 아, 나랑 같이 시작하지 않았어, 권투?
아, 왜냐면 그러니까 이거 허리를 허리를 봐봐.
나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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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이, 미친 새끼. 아씨, 옷. 아, 흙탕물, 씨. 왜 이래?
그러니까 허리를 안 쓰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진짜.
허리 쓸 일이 없는데 뭐 자꾸 허리 허리야.